여러분은 지금 세계 최초 소통테이너 오종철 그리고 세계 최초 욕 therapist 이영석이 진행하고 있는 꼴찌들의 통쾌한 승리 백육십일 회 우리 세계 최초, 대한민국 최초 <laughs> 의학 전문 기자 홍혜걸 마스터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
아니, 우리 종철 씨가 얘기하니까 갑자기 궁금한 게 세계 최초의 의학 전문 기자는 누굽니까?
아우. 네.
그것은 아직 명확치는 않은데요.
그죠?
예.
제 롤 모델은 있습니다.
어.
그 미국의 그 티모시 존슨이라는
아.
예.
분인데요. 이분 지금 한 팔십 대가 넘으신 분이에요.
어.
미국의 에이비씨
예.
네.
방송국의 의학 전문 기자 하다가 씨엔엔으로 옮겨갔다가 아마 지금 은퇴하셨고요.
네. 와.
어.
그러니까 아마 그분이 최초인 것 같고, 어, 지금은 제일 잘 나가는 사람이 그 씨엔엔의 그 산제이 굽타라는 신경외과 의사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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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네.
어, 의학 전문 기자랑 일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타이티에서 지진 났을 때
예.
예.
그 취재하러 갔다가
예.
어.
어, 소, 이 어린 소녀가 뇌 다치니까 즉석에서 수술하고
예.
<gasps>
그래 전 세계적인 스타가 된 그런 기자가
와.
와.
있죠. 아, 되게 부러워요.
대단하네요.
아무튼. 네.
<laughs>
<laughs> 예.
저도 영어만 잘했으면 뭐 좀 할 수 있는데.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저기 기자님도 어, 경주에 가 계세요. 예.
<laughs> 아유. 어.
경주 생활을 하다가 언제 또 사고가 날지 모르니까
그렇지.
<laughs>
즉석에서 저희가 그럼 카메라로 저희가 찍어서 어,
그럴 수도 있겠네.
네, 네.
대단하십니다. 아니, 아니면 중국도 괜찮고요.
아니, 아니, 그러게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예.
아무튼 아까 드렸던 질문, 아까 정말 신문의 영향력이 상당했던 시대에 어떻게 보면 기자 생활 하신 거잖아요.
네.
그때 최초로서의 어떤
그러니까 저는 그, 그 예를 들면 뭐 헬리코박터가 몸에 해롭다, 또 뭐 항생제 내성이 있는 슈퍼박테리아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뭐 특종 기사로 낸 적이 있고요.
예, 예, 예. 맞아요.
개인적으로 어 보람이랄까 아니면은 어 사명감은 을 느끼는 건 제가 어쨌거나 다른 분야의 전문 기자들은 다 이런 말씀드리면 좀 언론계 동료들에게 미안하긴 한데 별로 이렇게, 이렇게 성공적이지 못했어요.
네. 예.
어.
어.
어, 사실은 전문 기자 제가 들어갈 때 의학뿐 아니라 법률, 뭐 음악 또는 뭐 정치, 경제
맞아. 어,
네.
또는 뭐 미술도 있고 다양한 분야로 모셨는데 그분들이 그 신문사 환경이 좀 척박해요.
어, 어.
그 안에서.
네.
그러니까 뭐 박사라는 이유로 이렇게 살아남고 이게 쉽지 않거든요.
어. 네.
네.
근데 의학이라는 분야는 거의 모든 언론사에서 다 채용하고 지금 뭐 제 밑으로도 수십 명의 의사들이 지금도 활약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점은 저는 보람이 있어요. 뭐냐면 어쨌거나 홍혜걸이라는 녀석을 뽑아서 이렇게 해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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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의학은 정말 가치가 있구나, 그런 인정을 받았다는 느낌이고요.
네.
그 옛날에는 제가 기자할 때만 해도 이 의학이라는 게 속된 말로 이제 찌개다시, 그러니까 그야말로 본류가 아니에요.
네.
어디 뭐 좀 아주 정치, 경제, 사회에 비하면 아주 하찮은
아. 저기 이제 뭐 맞아, 맞아.
네.
부서였는데 지금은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어.
어.
의학에 관여하지 않는 데가 없어요.
맞아요.
예.
예, 뭐 예컨대 뭐, 뭐 황우석, 광우병, 뭐, 뭐
예.
예예예예예.
메르스, 뭐
예.
<gasps>
얼마나 많아요. 제가 가장 기억나는 건 어느 날 이제 기자 때 갑자기 우리 국장이 저를 부르더라고요.
예.
네.
기사를 빨리 쓰라는 거야. 무슨 기사를 쓰라
어.
무슨 기사를?
예.
그랬냐? 그 당시에 이제 이회창 씨하고 김대중 씨가 막 대선으로 불붙을 때예요.
예.
예.
근데 이회창 씨의 가장 큰 약점이 아들이
예.
맞아.
이 키에 비해서 체중이 너무 작으니까 고의적으로 군을 빼려고 그런 게 아니냐, 이게 아주
군 병역. 맞아요, 맞아요.
예.
첨예하게 맞서 있었잖아요.
예.
그 부분에 대한 의학적인 분석을 하라는 거예요.
오.
와.
얼마나 살떨립니까?
예.
이거 뭐 어떻게 잘못 쓸 수도 없고,
야.
예.
정말 정치적 이슈가 완전히 났네.
어, 너무 엇갈리고. 그래서 저는 음, 제가 속해 있던 신문사가 완전히 친 이회창이죠.
예.
뭐
예.
그렇죠, 그렇죠.
중앙일보니까
그쵸.
네.
예.
뭐 보수 편인데, 어, 한 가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그 기사를 쓸 때 사실은 편집국장, 주필, 사장 누구도 터치하지 않았어요.
예. 예. 어.
아.
어, 그건 참 저는 고맙고 생각하고 인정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어떻게 썼냐면 기사를 통계를 근거로
어. 예.
어.
어, 몇십만 명 가운데 하나다, 굉장히 드물다 이거는.
예.
네.
그 정도로 제가 마무리하면서 뉘앙스는, 뉘앙스는 어쩐지 좀, 음,
예. 냄새 난다.
이라 어 해야 되는데 어.
냄새까지는 아니, 너무 좀 체중이 좀 예외적으로 마른 것 같다.
예.
어.
근데 그 진실은 지금도 몰라요. 사실은 만일 그분이, 그 이회창 씨 아들이 정말 뭐 여러 가지 몸에 문제가 있어서, 저도 기사를 썼어요.
어. 예.
질병이 있거나 고의로 빼지 않았다면
예.
네.
정상적으로 다니는 사람 가운데 이 키와 이 체중의 조합은 몇십만 명이 아니라 제 기억으로 몇백만 명 가운데 한 명, 너무 드물다.
와. 예. 예.
아.
그렇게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 기사가 당시에 엄청나게 화제가 됐어요.
예.
야.
오.
중앙일보에서도 어?
예.
이, 이런 기사가 나왔다.
이렇게
봐라,
나왔다.
와.
예.
의학적으로.
예. 우리
그러면서 이제 이 그 모르겠어요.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이 되는지 모르지만,
예.
네네.
아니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아
저는 정치
예.
예예.
색깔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네네.
네.
저는 그냥 제가 입각한 음, 기사를 쓴
음.
예.
것뿐이고, 중요한 건 그 기사가 의학 기사지만 정치적으로 어떤 분의 당락을 가늠하는 하나의 요인이 됐다는 얘기예요.
예.
어.
그래서 의학이 아주 중요한 이슈가 됐고, 그리고 뭐 그 황우석 파동 때만
그러네요.
네.
하더라도 한국 사회가 얼마나 시끄러웠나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황우석 파동하면은 이제 저는 사실 할 말이 없어요. 그때 제가 많이 깨졌거든요.
어. 예.
왜냐하면 이제 뭐 엠바고를 깼다 뭐 이런 걸로
예.
아.
비난받고, 그다음에 뭐 황우석 그 논문이 뭐 가짜냐 진짜냐 떠들 때 제가 엠바고 깬 게 좀 미안하니까
예.
어.
뭔가 좀 옹호하려고 막 이렇게 각종 방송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국익을 위해서 이렇게 애를 써야 된다.
아.
뭐
예.
예예예.
약간의 윤리적인 흠결은 참아야 된다.
예.
어어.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예.
아.
나중에 알고 보니 가짜로 밝혀지니까 너 뭐
어.
아.
의학 전문 기자가 뭐야.
어.
개망신이죠.
와.
그래서 제가 나온 거예요, 신문사를.
<laughs> 예, 어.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아, 나는 이거 한국
예.
어.
사회에서 뭐냐 나 이거 한심하다 이놈.
예.
욕, 욕은 욕대로 얻어먹고. 근데 이제 저는 한 가지 억울한 건 엠바고를 깨진 않았어요.
예.
미치겠어요 진짜. 지금도 인터넷에 제 이름 검색하면은 엠바고 깬 비굴한 기자는 뭐 홍혜걸 왜 나오냐 재수 없다 뭐
예.
아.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저는 그 당시에 지금도 분명 말씀드리지만은 엠바고라는 게 그거 아닙니까? 황우석 씨가 기자들 모아놓고 내가 이거 발표하니까 며칠째까지 쓰지 마.
네. 그쵸. 치마.
예.
이거를 깨는 건 엠바고 깨고 나쁜 놈이죠.
그렇죠.
예.
신사협정을 깨는 거니까
예.
예.
지 혼자 특종하려고.
예.
근데 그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예.
아.
전혀 그런 일이 없어요.
예.
사전에 설정된 게 없어요. 제 잘못이라면 뭐가 잘못이냐면 그런 엠바고가 아니라
예. 예. 예.
사이언스라고 하는 학술 잡지에 논문이 발표되기 전에 성급하게 일간지에 썼다.
네.
아.
어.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건 잘못한 게 맞죠.
예.
어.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관행적으로 그렇게 많이 했거든요. 저는 관행이라고 해도 나쁜 건 나쁜 거니까 그 비판은 제가 받는 게 맞아요.
예. 네.
네.
예.
근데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처럼 아, 저놈이 다른 기자들이 다 알고 있는데 지 혼자 튀려고 썼다.
막 엠바고를 깼다.
엠바고 깼다.
예.
미치겠어요. 아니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믿어줄 사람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요.
아 저희는 저희는 믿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온라인이 발달되면서 장점도 너무 많지만 사실 어, 단점도 사실 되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도요. 어, 제 인생에 변명하지 말라 책에 제가 항상 사람을 이렇게 선발할 때 너 월급 받지 않고 일할 수 있냐라고 묻는 대목이 있어요.
네. 어.
근데 어떤 기자가 그거만 딱 캐치해서 열정페이의 최고의 주범이다라고 해서 예.
음. 아, 그건 악마적이네.
그러니까요.
편집이 그런 거예요. 그건 나쁜 거예요, 그건.
그래가지고 제가 어, 한동안 네이버의 검색 순위 일 위였어요.
예.
댓글이 지금도 이십오만 개 달려 있거든요.
예.
<laughs>
근데 제 주변 사람들이 막 걱정하는 거예요. 야, 너 기사 떴는데 난리 났다고 그래서.
어.
근데 저는 또 스타일이 뭐냐면 그런 걸 안 봐요.
예.
음.
제 이름을 검색하거나 누가 댓글 쓴 걸 안 보니까
그렇죠.
음.
저는 신경도 안 쓰는데 주변 사람들이 너 어떡하냐, 왜 이렇게 더
그러니까.
어.
걱정하시더라고요.
어.
제 제가 그것 때문에 힘들더라고요.
예.
왜 그걸 제가 보고 힘들어했는지 제가 이해를 안
<laughs>
네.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오- 어떤 잣대를 어떻게 놓고 또 어떤 사람이 그걸 얘기하냐에
네. 맞아요. <gasps>
음.
따라 다 틀린 것 같아요.
와.
그건 그러니까요.
그거 진짜 어 예.
근데 이제 저는 반대로 좀 예민한 편이거든요.
네.
예.
겉으로는 아닌 것 같지만 은근히
근데 다 보시잖아요.
예.
소심해서 막 봐요. 막 보고
그러니까.
예.
누가 막 속으로 끌어하고 뭐.
아씨.
예.
지금도 막 아.
예, 끌어하고.
어.
예.
근데 이제 그렇게 황우석 때 어쨌거나 크게 제가 이렇게 한번 확 긁히고 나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신문사를 나왔죠.
네. 네.
그러면서 제가 한국 사회에 좀 죄송한 건 뭐냐면 광우병 파동 때
네.
예.
그때도 또 한국 사회가 난리가 났잖아요.
예.
예.
그때 제가 조금 더 올바른 이야기를 못했던 게 많이 후회가 돼요.
어.
그때 제가 좀 더 용기 있게 아, 이런 부분은 의학적으로 이런 이런 겁니다 하고 제가 좀 나서서 말씀을 드렸어야 했는데
예. 예. 네.
네.
황우석 때 워낙 많이 깨져갖고 <laughs> 예, 뭐 저도 많이 지쳤고
그 마, 소심하셔가지고 말씀을 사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저는 신문사 나와서 강연을 했거든요.
어.
제가 강연을 지금까지 많이 하시지만 우리 이 선생님도 세 보니까 뭐 이천사백 번, 네,
네네.
와.
무지 많이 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계기가 되신 거 아니에요? 우리 기자님한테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그걸로 이제 돈을 좀 벌었죠. 이제 그걸로 이제 뭐 비온디도 하고 뭐 이런 거
와. 예.
음.
많이 까먹기도 하고 뭐 이제 그렇게 한 거예요.
예.
새로운 길을 또 가는 거죠, 뭐.
예. 네.
네. 그래서 어, 돌이켜 보면은 저는 뭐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많은 일을 했는데 어, 그 후회스러운 부분도 많았고 제가 좀 용기 있게 저널리스트로 이제 좀 선명하게 주장하고 도움되는 일을 했어야 하는데 못했던 아쉬움이 있고 근데 이제부터라도 좀 열심히 나서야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해봐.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
우리 힘내라 박수 한번 주세요.
이제는 뭐 겁날 게 없어요, 이제는.
아.
와우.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이제 광우병 말씀하셔서 제가 잠깐 덧붙이면, 우리가 광우병 때 우리가 다 같이 한 힘이 돼서 우리가 정말 촛불 시위하고 했잖아요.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그러고 나서 우리가 그럼 수입 소고기를 먹지 말아야 되잖아요. 지금 수입 소고기 수입량이 그때에 비해 어마어마하게 성장돼 있는 거 혹시 아세요? 그래서 사실 우리 농가들이 되게 어렵거든요. 사실 요번에 어, 순실이 누나도 저는 사실 순실이 누나가 구십구만 구천구백까지 잘못했지만 우리들한테 잘해준 게 하나 있어요. 우리들한테 뭉칠 수 있는 힘을 하나 더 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어, 우리가 보면 어, 그 나는 가수다 프로처럼 국민들이 평가를 하잖아요. 정치인들도 앞으로 우리가 다 평가하고 이렇게 해서, 특히 저는 이제 잠깐 말씀드리지만 교육 문제, 지금 오늘도 저희 아들이 뭐 한자 시험 보러 갔는데 학교 운동장이 갈수록 작아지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리고 체육 시간이 없어지고.
맞아요.
네네네.
저는 체육 시간 국민들이 또 이렇게 뭉쳐서 교육부에 얘기해서 체육 시간을 더 늘려라.
음,
그 다음에 어, 운동장 더 크게 만들어라.
음.
음,
그리고 아이들을 자연학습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해라.
음.
그리고 선생님들한테 더 복지하고 급여를 많이 줘라.
네.
왜냐하면 복지도 좋고 급여가 좋아야 훌륭한 선생님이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잠깐 지금 샛길로
예.
아니, 새끼 아니고 저는
광우병.
예.
전적으로 동의해요.
네.
네,
체육이 빨리 부활돼야 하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 외국 선진국에 가보면 애들이 중학교 때까지 고등학교 때까지도 운동을 많이 시키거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공부만 하는 애들은 이제 너드라고 비난을 해요.
예, 예, 예,
애들끼리도. 그리고 어, 스포츠를 잘하면 인기도 많고 칭송을 받고.
네,
근데 신기한 게 말이에요.
네,
왜 그러냐면요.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의학적인 그 데이터도 다 있어요.
네,
뭐냐면 어, 포텐셜을 키우는 거예요.
맞습니다.
체육이라고 하는 건.
예,
아.
그러니까 당장 시험을 잘 보는 데는 불리하죠. 운동하느라고 시간 많이 쓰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얘가 대학을 가면 고등학교 때까지는 정답이 있는 교육을 하는 거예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선행학습이나 이런 거 막 운동 안 하고 하면 성적이 잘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근데 대학부터는 사실은 정답이 따로 없어요. 지도 교수님도 뭐가 잘 모르는 경우도 많고 그때부터는 정말 자기 스스로의 노력으로 공부를 해야 하는데
음.
네.
그때는 체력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맞습니다.
도서관에 어떤 뭐 논문을 이만큼 쌓아놓고 뭐 며칠 밤을 끄떡없이 셀 수 있어야 하는데 서양 애들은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근데 우리나라 뭐 판판이 뭐 공부 잘한다는 애들이 막상 대학 가면 뭐 처음에 들어갈 때는 뭐 아이비 하버드 들어갔다고 막 박수치는데 걔네들이 졸업할 때 몇 명이나 하느냐?
예. 네.
절반 이상이 못해요. 나머지 절반도 그냥 비씨 깔다 나오고 그게 현실이에요.
맞아요. 아. 예.
그러니까 그게 뭐 국가적으로도 엄청난 낭비죠. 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정말 공부를 통해서
그러니깐요.
예.
기여할 수 있는 애들을 위해서라도 중고등학교 때 포텐셜을 키워야 돼요.
예. 예.
야.
이게 체육을 충분히 해야 근육이 발달하고 심폐지구력 늘어나고 뇌로 산소를 충분히 보내는 역량이 늘어나니까 더 오랜 시간 버틸 수 있는 거.
맞아요. 예. 예. 예.
아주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요즘 맨날 주장하는 게 최, 어, 체육 시간을 오전 오후 두 번씩 넣어라.
어. 네.
그리고 저는 아까 말씀하셨지만 운동을 많이 한 친구들이 공부를 잘해요.
음.
그런데 왜 운동선수가 공부를 못하냐? 걔들은 운동만 해서 그래요.
운동만. 그 우리 대- 어, 옛날에는 하나만 하게 했잖아.
예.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그렇지. 같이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 여기 우리 또 아산에 서산에서도 왔지만 아산, 예, 아산에 오셨지만 정말 우리 국민들이 정말 아닌 건 아니라고 이렇게 모여서 뭉쳐서 뭉쳐서 얘기하고 정말 우리 국민들이 주도하는 이 나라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산 아산. 맞아요. 예, 이번에 아마 그런 계기를 어, 순실이 누나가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 네.
그러면 어, 우리 그 기자님 이제 자녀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음,
자녀분들한테 강, 가장 이거만큼은 어, 강요하는 거나 게 있을 것 같은데.
음. 강요라기보다 강조라고 얘기하는 게 표현하는 게 더 좋아요.
강조, 강조하는 게. 예.
그 제가 이제 오지랖이 넓다 보니까 뭐 페이스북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 이유는 이제 비욘디 영상을 많이 알리기
맞,
어.
위해서 저는 먹고 살려고 하는 거예요,
어.
네네.
사실은.
예.
<laughs> 그래서 지금 팔로워 뭐 이렇게 합치면 그래도 한 삼만 명 돼요.
맞아요. 아, 이거
예.
이야, 네.
엄청나요.
부지런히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망언을 많이 또 쏟아내요. 이게 많이 쓰다 보니까 실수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뭐, 뭐 또 아픈 얘기입니다만은 또 뭐 그 뭐 술 먹고 뭐 이렇게 어떤 여성분이 이렇게 뭐 어, 나체 사진을 찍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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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어.
이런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제가 그 경솔하게
예. 예.
예, 예.
뭐 십 퍼센트는 여자 잘못도 있다 이래갖고 욕 되게 얻어먹고 뭐,
아.
예.
뭐 욕 먹을 만한데 근데 거기다가 이제 뭐 우리 아들은 조심시켜야겠다 뭐 이렇게
예.
어,
예.
썼거든요. 아, 근데 저도 미쳤죠.
어, 어.
왜 그렇게 <laughs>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그래 네 아들이 의대니까 뭐 의사는 그렇게 하면 억울하단 말이냐 뭐 이렇게 또.
예. 예. 예.
근데 제가 맹세코 얘기하지만 저희 아이들은 의과대학에 안 다녀요.
어,
예.
그리고 의사 시킬 생각이 전혀 없어요.
예. 어, 어, 어.
예.
예, 둘 다 공대 다니고 있고
예.
네.
어, 저는 말씀하신 그 교육관이 뭐냐면 애들이 어렸을 때 제가 나이아가라 폭포를 간 적이 있어요.
예. 네.
어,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예.
근데 나이아가라 폭포를 가니까 어떤 그 팻말이 있는데요.
네.
뭐라고 돼 있냐면 Let your spirit soar라고 돼 있더라고요.
예.
Let your spirit soar란 말이 S O A R.
예.
어.
그러니까 뭔가 치솟아 오르다 이런 얘기예요.
예.
예.
그게 유명한 나이아가라 폭포의 주제예요. 그 공원에 그런 글들이 많아요.
어. 예.
뭐냐면 이 폭포를 보고, 이 웅장한 폭포를 보고 너의 영혼이 치솟게 하라.
예. 예.
아우, 저는 그 말이 그냥 가슴 팍 꽂히는 거예요.
어.
오.
이게 우리 가훈이다.
예.
우리 애들한테.
아, 이제.
예.
뭐냐면 야, 니들도 이제 째째하게 살지 말고
예.
아.
속물처럼 살지 말고 네 하고 싶은 거 해라.
예. 어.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
오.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집사람도 의사,
예.
네.
저도 의사.
예.
아이들도 공부 잘해요. 죄송하지만. 예, 잘하는데 그러니까는 의사, 의사 되라 이런 말 한 적 없고 애들도 의사하기 싫어요.
예. 예. 예.
희한하게.
<laughs> 어.
그래서 다 지금 엉뚱한 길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무튼 뭐가 됐든 간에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어. 예.
어.
용기 있게 그냥 도전하고 부모는 그냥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지켜봐주는 그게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갖고 오리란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예. 아, 박수 한번 주세요.
모르겠어요.
박수 어.
아.
네.
그
어. 아니 나이아가라 폭포를 다들 가셨 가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은 왜 그런 걸 가훈으로 채택을 안 하셨어요?
제가 예. 아니 멀 머시면 여기 마포 가는 길에 나이아가라 폭포 하나 있어요. 거기 네, 성산대교 넘어서 거기 한번 들리세요.
<laughs>
아니 제가 아는 형님도 어, 모 대학의 교수님이고 형수님이 옥스퍼드 대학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교수예요.
아. 네.
한국 사람이 대단하잖아요.
예.
한국 사람이 영어를 가르치는 그것도 옥스퍼드에서 가르치는 교수라서. 근데 아들이 하나 있는데 아들이 어, 아빠 나 학교 다니기 싫어. 그러면 야 그럼 다니지 말아야지.
어.
너 뭐 하고 싶니? 했더니 자기 재즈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러면 재즈는 어느 나라가 제일 잘하는지 알아봐.
예.
그래가지고 네덜란드인가 이제 보낸 거예요.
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흑인 여성이랑 동거를 해요.
예.
야 너 멋지다. 야 백인도 아니고 흑인이랑 어떻게 동거를 하니?
어. 어.
<laughs> 그래서 칭찬해주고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만 이제 가족들이 만나서 그것도 그 아들은 자기 흑인 여자친구 데리고 와서 같이 만나고 하는데 어 그래서 형님 너무 멋있다 했더니 야 자기 인생 살아야지 왜 제 인생을 내가 관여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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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근데 그렇게 정말 우리 기자님도 그렇고 제 주변에 보면 그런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이 보면 오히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부모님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왜요?
자, 하여튼 네.
싫으세요? 아, 싫으면 마시고요. 네.
오늘부터 학원 줄이시고 운동시키세요.
네. 어.
운동. 네.
진짜 저는 사람은 보고 듣는 게 다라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보고 듣는 거 다가 자식한테 그대로 대물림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저희 엄마 같은 경우도 아직도 저보고 은행 다니라고 그러거든요.
네.
<laughs> 왜냐면 우리 엄마 옛날에는 은행이 최고였거든요.
어. 네. 그렇죠. 은행이 최고죠.
예.
예.
또 김수영 작가 유명하잖아요.
예.
김수영 작가가 그 고향이 여수인데 어머님이 아직도 그렇게 얘기한대요.
예.
넌 도대체 지금 뭐 하고 돌아다니는 거냐고.
예.
빨리 여수공단에 취직해라고.
예.
근데 어느 날은 얘가 그거 안 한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아, 그러면 안 되겠다고 너 저 소개팅 자리 선 봐놨다고 여수공단 다니는 남자랑.
예. 어. 예. 어.
그러니까 그 어머니는 평생 여수공단이에요 그게.
그렇죠.
그러니까 부모가 보고 듣는 게 다가 우리 아이들한테 대물림 되지 않게끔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또 여기 오면 '아 그래야지.'
아, 네.
하면서도 돌아가면 또 주변의 아줌마들이 같이 학원 안 보내면 또 왕따 되 되는 것처럼 또 분위기가 조성돼서
또 예, 그렇죠. 그러니까 하여튼 동, 그러니까 만나는 사람 바꾸시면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바꾸셔야 돼요. 예.
자, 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벌써 어, 맞춰야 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예. 또 시간이 다 됐어요.
오늘 못다한 이야기 중에 나 이 얘기만큼 오늘 꼭 하고 싶다 하시는 게 있으시다면 한 예,
예. 꼭 하게 해 주고 싶다. 예.
글쎄요, 이렇게 뭐 이렇게 젊은 후학들이 많으시니까 저는 그 여러분들이 좀 나이브했으면 좋겠어요.
끝 인사처럼 예, 예, 예.
예.
나이브하다는 말이 이제 순수하다 뭐 이런 뜻인데요.
네.
네, 약간은 손해 볼 수 있지만 이렇게 젊은이다운 나이브함을 유지하면 뭔가 크리에이티브한 길을 용기 있게 갈 수 있어요.
예. 어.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또 좋은 배필도 만납니다.
아,
예.
지금은 예컨대 뭐 꾸미지 않고 외모도 볼품없고 뭐 잠바나 걸치고 뭐 이런 남자지만 그런 사람 속에 심지가 굳고 나중에 크게 대성할 수 있는, 또
어,
맞습니다.
나를 진심으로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남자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그런 사람은 나이브한 여성만이 고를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약삭빠른 여성들은 지금 뭐 뺀질거리고 뭐 좋은 차에 뭐 집안 좋다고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막 그러고 다니면 그 사실 돈 많은 거예요.
예.
사람이 시원찮으면 몇백억도 순식간에 날려요.
그렇습니다.
그럼요.
맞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 무지 많이 봤어요.
예.
그래서 어 지금은 아주 작다 하더라도 주변에 정말 나를 진심으로 사랑해 줄 수 있고 장래 크게 될 수 있는 강한 심지가 있는, 지금은 비록 초라해 보이지만
예. 네.
네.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눈여겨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정말 성공합니다. 그런 믿음을 드리고 싶어요.
어. 예.
알겠습니다.
네, 긍정하십시오, 세상을. 네,
세상을 긍정하라.
어 예 아.
어, 자, 오늘 이렇게 멋진 이야기 함께 남겨주신 우리 홍혜걸 마스터께로 큰 박수 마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걸!
홍혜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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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홍혜걸!
감사합니다.